e클래스 W212 모델 ambient 순정 업그레이드 완료하였습니다. 지금 순정에다가 저희 스마트 엠비언트 업그레이드 한 상태고요. 지금 앞쪽만 작업을 하고 풋등 작업해 놓은 상태고, 지금 색상은 로테이션으로 돌려놓은 상태라서 색상이 계속 바뀌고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보시면 저기 아래쪽으로 돼 있죠. 여기 보시면 뒤쪽은 안 한 상태라서 이게 순정 상태입니다. 순정이 굉장히 어둡죠. 네, 이 상태고, 자, 보시면 이게 저희가 한 거고요. 앞문짝이고요. 지금 네, 보시면 자, 이렇게 나옵니다. 전체적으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.